추운 겨울 담벼락 앞에서 흰둥이가 똥을 누고 있습니다. 흰둥이가 누고 간 따끈따끈한 똥, 강아지 똥입니다. 추운 겨울이라 강아지 똥은 빨리 식어버렸습니다. 하늘을 날아다니던 참새 한 마리가 강아지 똥을 보고는 다가왔습니다. 아, 퇴퇴, 똥이잖아. 에그, 더러워, 더러워. 참새는 강아지 똥을 쪼아보고는 퇴퇴 침을 뱉으며 멀리 날아가 버렸습니다. 뭐? 내가 똥이라고? 호호호, 호호호호. 어디선가 웃음소리가 들려옵니다. 강아지 똥이 돌아보니 흑덩이가 비죽 웃고 있었습니다.
똥을 똥이라 그러지 뭐라 그러니?
흑덩이가 떠나가고 그 후로 시간은 흘렀지만 강아지 똥은 그 자리 그대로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강아지 똥 머리 위에 놓여있던 눈도 어느새 녹아 봄이 되었습니다. 이거 참, 우리 애들 욕이라도 될까 싶어서 찾아왔더니 순 찌꺼기뿐이잖아. 닭과 병아리들의 점심거리라도 되고 싶었던 강아지 똥은 슬펐습니다. 자신이 아무 쓸모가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역시 나는 아무런 쓸모가 없는 찌꺼기인가 봐. 강아지 똥은 쓸쓸한 마음을 가득 안고 밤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영원히 꺼지지 않는 아름다운 불빛. 그것만 가질 수 있다면 자신이 아무리 더러운 개똥이라고 해도 조금도 슬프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강아지 똥은 자꾸만 울었습니다. 하염없이 울고 있는 강아지 똥에게 아른거리는 그림자 하나. 너는 뭐니? 주변 사람들의 눈초리에 자신의 존재 이유를 고민했던 강아지 똥. 강아지 똥은 그토록 바라던 별빛 같은 존재로 거듭날 수 있을까요? 자신의 가치를 설명받고 싶은 저마다 모두 소중한 가치를 가진 사람들에게.